기본적으로 좌파는 위선적이어야 돼. 왜냐? 조국 같은 경우에도 광복절날 말도 안 되게 사면되고 나와서 하루 만에 하, 옥살이 할 때 가족들과 못 먹었던 된장찌개가 어?
네. 야, 그거 진짜. 그렇죠.
하, 먹었다 막 이런 느낌으로 에스엔에스에 된장찌개 사진을 올렸는데 그게 위선이라는 거지.
네. 위선이지.
된장찌개가 목적이 아닌 거잖아.
그치, 그렇지.
꽃등심이 목적인 거지.
그렇지. 한우, 한우집 우참판인가 뭐 그런 집에서 뭐 일 인분에 육만 오천 원이래, 최소가.
뭐 상호는 모르겠어요. 음.
그런 데 가서 먹었는데, 아니, 아니지.
먹으면 어때? 나도 사줘봐. 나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구치소 같은데 밥이 뭐 이렇게 썩 좋을 건 아니잖아.
사줘.
그러니까 나와서 소고기를 먹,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지.
그런데 왜 소고기 말고 된장찌개를 먹어서 사람들이 다 이러잖아. 좌파들 우르르 가가지고 아이고 대표님 찌개가 먹고 싶었구나. 얼마나 그리웠을까. 뭐 아니 좀 더 좋은 거 드시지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음. 좋은 거 드시자면 겉으로는 아유 뭐 된장찌개만 해도 행복합니다 이러지만 속으로는 먹었어 새끼야. 좋은 거 좋은 거 먹고 먹은 거야 후식으로 밥하고 같이 이런 분위기잖아.
이게 위선이라는 거지.
위선, 이게 위선인 거죠.
위선의 끝판왕.
이게 위선.
예, 그리고 지난 총선 때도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이원종 배우랑 같이 이제 한우 전문점에 갔어요. 거기서 한우를 먹었다고.
일단 한 테이블 한우 다 먹고 이제 한우 먹었으니까 우리 여기 뭐 항정살도 맛있다는데 그거 좀 한번 입가심으로 좀 시켜볼까? 이러고 그거 시킨 다음에 어
에스엔에스에 그 찍어가지고 삼겹살을 먹었다고 얘기를 해요. 굳이. 아니 고기 먹을 수도 있잖아.
뭐 한우 먹고 한우집인데 삼겹살도 맛있다 그래서 더 먹었다?
어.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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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때?
왜 굳이 이런 걸 먹었다고 하느냐.
왜냐? 본인들의 지지 세력, 지지 기반층에서 봤을 때 이것들 우린 지금 배고프고 경기 힘들고 막 이런데 지들은 한우 처먹고 다녀? 이래서 반발이 생길까 봐 항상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국 같은 경우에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국민들 자제들이 개천에서 용날 필요 없습니다. 가재도 살고 붕어도 살고 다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
네.
용이 되려고 너무 이렇게 무리하고 하지 마세요라고 그 말만 들으면 아 그래 개천의 물이 맑고 난 가재로 행복하게 살 거야. <laughs> 난 붕어로 뻐끔뻐끔하면서 살 거야. 국민들은 그렇게 다 선동해서 현혹시켜놓고선 뒤에서 뭐 했어? 여보 상장 출력해와. 최강욱 야 니네 로펌에서 인턴 한 것처럼 좀 저기 위조 좀 하자 해가지고 본인 자녀들은 어떻게든 자질이 안 되더라도 용을 만들려고 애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게 위선이지 뭐야.
그 위선이지. 그러니까.